형, 이리 와봐. 형 와봐, 빨리. 자, 멸치 한 개 물어. 밥 주면 잘 먹으면 싫어. 오면 가면 도망가고 있다. 문디 같은 것 같아. 그냥 니 일로 와봐. 너는 밥 주면 잘 먹으면 싫어. 왜 도망가는 그래. 하나 자. 한 개 물어. 그래, 먹으면 잘 먹으면 싫어. 싸우지 말고 임마 나나 먹어. 작은 건 또 이건 이리 와. 작은 거 요 와, 니 요거 물어. 그거 있네, 그 앞에. 그거 있네, 니 앞에. 그거 있네, 니 발 밑에 임마. 니 발 밑에 있네, 니 발 밑에. 그거 있네, 그 앞에, 니 옆에. 요, 자, 자, 자. 그거 물어. 그거 물어. 니도 니가 한 개 더 먹고. 주면 잘 먹으면 싫어, 씨. 니는 입에 딱 갖다 줘야 물래, 임마. 사이좋게 지내라, 싸우지 말고.